저기 맨 위에. 맨 위에라는 건 그건가? 히트인가? 저기 히트지? 여기지, 여기. 맞네. 오, 히트. 배워보죠. <clears throat> 드디어 히트다, 히트! 드디어 내가 원한 게 나왔다.
何か用か。
나니까 요가. 기술을 가르쳐달라고? <laughs> 왜? 가르쳐줄 거면서. 가르쳐줄 거면서, 너희 녀석. 시간 달린 섬관 나왔다. 와, 내가 좋아하는 거 나왔다. 와, 내가 오늘 아니고 어제, 예, 인터넷을 바꿨어요. 그 다음부터, 예, 안 걸리네. 인터넷 문제였어. 예, 인터넷 문제였어.
最初に言っておく。
오케이, 알았다.
俺の暗殺術は簡単には 覚えられん。
안조 대기 중.
とにかく実戦で覚えろ。
이렇게.
準備はいいか。
와봐. 콤보 도중에 한번 해보자. 이거, 와, 이거 도중에 되네. 이거 도중에 돼. 너무 좋아. 그렇다면? 아, 피하면 안 되지. 아, 피하지 말고. 아, 좀! 내가 널 제일 좋아한다고. 이러지 마라. 싫어질 수도 있어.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너는. 넌 안 되겠어.
ようやく 形になってきたか。
이거 하면 돌면서 서요. 이때 또 때려서 또 해.
だが、
서요. 낙법 하죠? 또 때려서 또 써. 쓰죠? 야, 와, 뒤로 돌아가네. 이제 안 되니까? 와.
ここまでだ。今のお前ならこんなものだろう。
아니, 근데 이 녀석이 뭔 줄 알아? 얘 체력이 엄청 많네.
なんて野郎だ。サイヤ人の 壁をあっさりと越 えてや がる。
아니, 원래 첫 번째 퀘스트에서 체력이 별로 없지 않았어? 야, 엄청 많네. 예, 다녀오세요. 편의점. 아직 조잡하군. 하지만 너의 각오를 보았다. 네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조금 흥미가 생겼어. 좋았어. 잠깐만. 근데 내 능력이 이래. 내 능력 때문에 저걸 지금 못 써. 능력을 바꾼 다음에 쓰던가 해야 돼. 일단 배우자. 다 배우자.
何か用か。
예, 유튜브 올려야죠. 안녕하세요. 담임 되죠, 담임 되죠. <laughs> 묘한 녀석이군.
何か用か。
와, 배회 나왔다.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今 回は 極 限状態での戦い。
알고 있어. 다 써봐서 알고. 왜 2대1이야?
俺たちが相手だ。
난 준비돼 있다. 아, 이제 이거야. 키가 바뀌었어. 키가 바뀌었어. 제이야. 제이야.
動 きを見切り、ギリギリのタイミングで出すのだ。
우와, 저스트 가드. 와우. 너무 좋음. 설사 이걸 막는다고 해도 이거에 맞을 수밖에 없어. 이게 가드 불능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왜냐면 평타를 막았다가 하더라도 그 뒤에 성관을 쓰니까 그걸 맞아버려. 진짜. 아, 이제 마지막에 배회를 써야지. 샷! 있어봐. 배회를 써볼게요. 선생님. 배! 배! 뭐야? 아, 컨트롤. 아, 컨트롤. 잠깐만요. 나 죽겠어요, 선생님. 제자를 죽일 셈이세요?
体がタイミングを覚えてきたようだ。
가자야! 좋았어, 배회.
悪くない。
성공. 너 뭐야? 뒤질라고, 진짜. 건방지네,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헛! 배회, 자식아. 이렇게 써야죠. 히트가 7우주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미 우리랑 그 7우주랑 친하지 않아, 이제?
うん。
에이, 또 쓰려고 했더니.
よく生 き延びたものだ。見直したぞ。
타쿠 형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이에요.
どうや ら、お前は戦いの中で成長するタイプらしい。次はもっと厳しい修行にしてやる。
<laughs> 예.
覚悟しておけ。
제가 그 한 분 한 분 모든 분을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라서, 예, 죄송합니다. <laughs>
いい戦いだったが、まだ。
예. 자주 오시면, 예, 자주 댓글을 남겨주셨다면 제가 기억을 할 텐데, 예. 그렇게 자주는 안 남기셨나봐요. <laughs> 예. 농담이에요. 예. 이제부터 기억하면 되죠. 타임치매님. 예.
오케이, 좋아. 아, 나 지금 바꾸고 싶다. 나 지금 프리저 다 집어치고, 이걸로 하고 싶어. 드래곤볼 모을까요? 안녕하세요. 드래곤볼 모아? 어떡하지? 나 심지어 이미 가져왔어요. 나 이미 맞춰왔어. 뭘 맞춰왔느냐? 이거 말이죠. 기력, 지구력 5단계 상승, 타격계 필살기 5단계 상승. 예. 히트.
何か用か。
나니까 요가. 예, 히트가 타격계죠. 기탄 계량이 말이 안 되죠. 주먹으로 치니까. 도돌이네, 도돌. 도돌 떴다. 도돌. 캡의 블루는 무리수려나? <laughs> 무리수 아닐까? 걔가 슈퍼 사이언 변신한 지 얼마 안 됐잖아. 그래.
今回は 少し趣向を変える。
알고 있다.
この二人を倒せば厳 しい戦いになるだろう。
우리 편이 아니었군요, 이거. 자, 일단 변신이다.
だが、俺が教えた技 を使って勝ってみせろ。
없지, 참. 도돌!
どうだからって加減しねえぞ。
예?
そうだな。俺も本気でやらせてもらうとしよう。
아, 야, 왜 자꾸 그걸 바꿔놔? 아니, 키를 좀 왜 자꾸 바꿔놔, 이거. 와우. 가볼까? 도돌!
どうだ、孫悟空。 俺の生徒はなかなかだろう。
이걸 언제 쓰는 게 좋을까? 아니, 이거 다음에 써보려고 했더니. 슛! 피해버려. 살짝만 옆으로 가도 피해버려. 오, 돼! 됩니다.
ここまでヒットの技を使いこなすとは。
오, 좋은데? 하, 까보는군요. 매우 까보는군요. 아, 자꾸 키가 바뀌어가지고 헷갈려.
そんな動きでは負けるぞ。技を使いこなす。
걸렸다, 너는. 막아봐. 막아봐. 뒤로 올려 모으던가. 내 뒤로 올려 모으던가. 뒤로 올려 모으던가. 순간에 해보라고, 내 뒤로. 어? 개사기다, 이거요.
기만 있으면 무한됨. 왜냐, 이게 컴퓨터들이 잘 못 피해요 저걸 진짜. 자, 도돌해야 되지 참. 도돌.
か。そうだけど、おめえともまた戦いたくなったぞ。
あの二人 を 相手によく戦った。
손오공 왜 변신 안 하지? 내가 <laughs> 가소롭다는 건가? 내가 가소롭단 거야? 뭐 안 끝나?
少し気が変わった。次は俺が相手になる。
아, 드디어인가요?
まだやれるだろう。
차! 와우. 겁나 잘하는데? 우와, 잡았어. 저게 잡기야. 와, 멋있다. 야, 안 돼! 가볼까? 어? 아, 낙법을 뒤로 하니까 안 되겠는데. 뒤로 하지 마봐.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laughs> 그렇지. 막아, 그래, 막아. 막아. 찻! 도돌! 아, 도돌이 아니고. 걸렸네? 배회 쓰려고 했는데. 아직 키를 바꿔놔도 헷갈려. 핫! 배회! 녀석! 막아라, 그래. 너무 좋다. 응? 와. 마지막 도돌 해야지. 아, 도돌 해야 되지. 도돌!
お前はまだ成長を続 けている。
좋긴 좋아.
俺も負けてはいられんな。上出来だ。戦いの中でまた一つ成長したな。
뭐가? 영상은 빠른데 오프닝 엔딩이 김. 뭐가요? 이제 프리저 포기하고 히트저로 하실 건가? 예, 그럴 것 같아요. 왜냐, 다른 종족으로 해도 되지만, 다른 종족은 안 닮았어. 히트를 안 닮았어. 그나마 제일 닮은 게 프리저야. 그렇지 않아요? 내가 그거 성형을 한다면. 아, 드래곤볼을 두 번 모아야겠네, 이거.
何か用か。
시간 날리기 요교. 아, 진짜야. 필살기 안 줘. 시간 날리기 그 뭐였지, 그거? 아니, 그거 궁극기 안 주네? 헐, 개 같은 거. <clears throat> 에이, 에이, 이러면 안 되지.
これが最後だ。俺も少し本気で相手をしてやる。最後の一撃をその技で決めろ。そうすれば、お前の実力を認めてやる。分かっていると思うが、手加減はせんぞ。お前も、俺を倒す。
자, 키가 뭔지 좀 알자. 배회, 왼클릭이 배회, 우클릭이 도돌, Q가 섬간. 아, 이상하게 났어. 아. 헛! 배회. 그렇지, 저스트 가드. 보안등이야.
予想以上に強くなっている。だが、まだ俺の上にはいけず。
헛! 배회. 소용없다. 니가 산! 아, 뭐하는 거야? 왜 도돌이 써?
お前の力はそんなものか。
<laughs> 우와우, 우와우!
なら ば、降 参を進める。
니가 그렇게 하다니. 니가 그렇게 쓰다니. 내 콤보를. 헛!
おう、ここまで腕を上げているとは。
섬광. 와우.
だが、まだだ。もっとだ。成長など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俺に、さら なる上を見せたのは、孫悟空。
자, 이제 그거 한다? 안 하네?
あれ以上の戦いなどありえない と思う。
근데 히트로 하는 게 히트 기술 위주로 쓰는 게 별로 재미없나요?
俺はまだ成長できる。お前を見ていて、それを確信できた。
근데 용권은 무조건 껴야 돼. 왜냐면 내가 Alt에 기술이 없어요.
ど うし、お前 の本気はその 程度か？
타격 기술이 다른 게 없어. 용권 말고 없어.
俺を失望させるな。そうだ、それでいい。ここか らが本 当の戦いだ。
와, 공격 안 하는 거 봐, 이제.
お前が強くなれば、俺はもっと強くなる。
걸렸다. 무한의 굴레에 걸렸다. 자, 마지막 그거였지. 요교였지, 요교, 요교. 와봐. 우와, 이거 요교 안 통해. 저거. 왜 안 써져? 아, 그게 없었나?
いいだろう。
치아!
ここまでだ。うん。
고꼬마데다.
まだ上に行けるぞ。お互いにな。これほどの力を秘めていたとは。
다 배웠다.
お前には驚か
근데 필살기를 안 준다. 필살기를 안 줘. 아니, 궁극기를 안 줘. 그렇다면 암살 기술을 쓰면서 마지막은 용권으로 가는 그런 스타일.
이제 없는데? 이제 없어. 야, 다 했어. 스승님이 없어요. 이제 스토리 진행해야 돼. 히트 궁극기가, 아, 궁극기가 드래곤볼 소원이라고요. 정말요? 정말요? 궁극기, 히트 궁극기가 그 몇 번째죠? 드래곤볼 몇 번째야? 와, 이거 노가다를 엄청나게 해야겠네. 미친듯이 해야겠네. 그죠? 예, patroller가 6명이 나와서 오자로 잡기도 쉽고, 예. 설마 드래곤볼이 여러 개 얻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지? 오, 감사, 감사. 그렇군요. 아니, 내가 그 드래곤볼이 한꺼번에 3개가 나온 스샷을 본 적이 있어요. 그건 뭐지? 여기서 한 건가? 아, 그래도 그 드래곤볼 퓨전즈에는 있는데, 드래곤볼 퓨전즈에는 파괴옥 배워져 있어요. 처음부터. 파괴옥이랑 그거 뭐지? 파괴신의 장난인가? 장난이라는 그 반격기 기술도 있고. 골든화.
ゴールデンってとこかな。
맞아. 그리고 제가 또 좋은 점이 그 모아서 쏘는 거 있죠? 그게 필살기급이야. 계속 날리면 돼요. 자, 나의 힘을 보여주지. 일단 말 거는 순간 스파노바.
消えてなくなれ。
좋았어, 걸렸어. 좋아, 전부 다 부사님 보고 있어.
消えてなくなれ。
다 맞아라. 저게 별로라면 이거 써도 돼. 이거. 우와! 뒤에서 뚫었어! 치사한 놈이. 아, 이게 지구력이 많으니까 회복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네. 됐다. 와 녀석아, 와봐라. 엄마야! 앞으로 와봐. 와봐. <laughs> 와봐, 와봐, 와봐. 제잇! 멍청한 녀석. 젯! 괜찮은데? <laughs> 가만히 있으니까 괜찮은데요?
아, 이걸로도 혹시 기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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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깜짝이야. 야, 이렇게 하니까 기가 모임. 야, 기가 모여. 계속 이걸로 쏘면서 가까이 왔을 때 이거를, 예, 쏘면서. <laughs> 근데 약간 느려. 그냥 때리면서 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 안전빵인 안전빵. 어디야? 내가 한 명 맞죠? 요놈을 내가 맞지? 아, 이게, 아, 맨날 이러네? 맞고 나서, 누워가지고, 아, 눕는 게 아니고, 저 엎드려가지고 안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인가? 여기서. 우와. 끝내, 끝내. 부사님 끝내세요.
おのれゴミどもめ。
잤네. 한번 Q로 해볼까? Q로? Q로 해보자. 다음 놈은 한번 Q로 계속 해볼게요. 애들 하세요. Q. 예? 어떻게 된 거야? 한 번만 뚫려. 한 번만 뚫림. 자, 보자 한번. 한 번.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한 번만 맞는지 보자. 우와, 한 번이야. 개쩐다. 데미지 보이십니까?
おのれゴミどもめだ。
<laughs> 거대 원숭이 형이야. 이거 완전 거대 원숭이 형이야. <laughs> 거대 원숭이 하나만큼 정말 개쩌는데. 예. 쿠라 말고. 쿠라 말고 뭐요?
테이야 세이야 헤이야 하자마자 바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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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아주 좋은 걸 알아냈네요. 예, 와. 원숭이 잡기요. 쉣. 바로 뚫는 거 봐. 와, 지렸다. 뒤졌다 너 이제. 뒤졌다 너 이제. 좋았어, 맞았어. 이때 나도 바로 캬. 좋았어. <laughs> 뒤졌어. Good, good, good job, good job, good job. 그놈 내가 정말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역시 사이어인 셉니다. 역시 사이어인이 저것만 써도 세. 가볼까 이걸로. <laughs> 아, 진짜 골든화 초라하네. 저 슈퍼 사이언 변신한 다음에 순간이동해서, 예, 쓰는 그 빅뱅 가메하메 있죠. 빅뱅 가메하메하에 비하면 내가 쏘는 빔은 정말 초라하네요. 6성구, 3성구 두 개 나왔음. 여기 계속 합시다. 여기 계속해요.